침구 청소의 혁명 위생을 책임지는 세 가지 최신 침구 청소기 리뷰. 아니 웬걸, 무선으로 침구를 살균할 수 있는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먼저 제품을 꺼내보면 깔끔한 디자인의 본체가 눈에 들어오고요. 먼지통도 쉽게 분리할 수 있어서 청소가 간편하겠어요. 이제 침대 위에 올려볼게요. 버튼을 누르니 진동이 시작되면서 먼지가 쫙쫙 빨려 들어가고 유브이로 살균까지 되니까 아주 안심이 되네요. 팔천 번의 진동으로 숨겨진 먼지까지 제거해주니 쓸만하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침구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이름은 혼스 침구 청소기 HSBC 천이고요. 일단 무게가 일 점 사 킬로그램 나서 가볍고 편리하네요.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알러지 걱정도 덜 수 있고요. 유선이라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어서 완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고요. 먼지통은 분리 가능해서 청소 후 세척도 엄청 간편해요. 침구 위에 살짝 올려놓고 앞으로 밀어볼게요. 고운 먼지들이 싹 사라지는 느낌 아주 좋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이불 속 먼지 진드기를 싹 없애주는 무선 스마트 살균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제품을 꺼내보니 작고 가벼운 무선 타입이어서 사용하기 편하겠어요. 침구 위에 올려놓고 스위치를 켜봤고요. 강력한 흡입력이 느껴지면서 먼지가 쏙쏙 빨려 들어가고 있었어요. 소리가 생각보다 조용해서 놀랐고요. 이제 침대 전체를 한번 훑어봤는데 말끔해졌어요. 진드기 퇴치도 되는 것 같아 마음이 든든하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